우와, 뭐 설마 했는데.
Born to be! 안녕하세요. 비투비 엄마입니다. 저는 리더 은광이 엄마입니다.
아, 우리 엄마!
저는 비주얼 담당 민혁이 엄마입니다.
네, 저는 비투비 애교 담당 창섭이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투비의 중심 임현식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 카리스마 귀요미 이분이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투비 막내 육성재 엄마입니다.
아, 이런 영상을.
아, 이런 거 언제 찍으셨대?
본인들 리얼리티 같으셔.
여걸 세븐인데.
지금 현식이가 제일 하고 싶은 일 하고 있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인정도 받고 또 존중도 받는 멋진 아티스트가 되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라볼 때 아, 쟤는 정말 성공한 아이야 라고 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정말 행복하고 아, 내가 이 일을 해서 나는 정말 행복했어. 다른 사람이 뭐라 해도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때문에 행복해. 이런 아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앞으로도 지금처럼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그렇지만 조급해하지 않고 뭔가 즐기면서 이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해하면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어른이 빨리 돼가는 것 같고 또 본인 앞가림을 스스로 그렇게 잘 할 수 있으면 더 인생을 살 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맨날 왜 이렇게 아픈, <laughs> 왜 이렇게 아파 보이는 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프냐 하면은 안 아프다고 그러는데 아파도 안 아픈 척하고 <laughs> 씩씩하게 좀 건강하게 자기 하는 거 여태까지 한 것처럼은 열심히 하는데 건강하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잘 먹고 잘 자고. 걔가 꼭 엄마가 먹으라는 걸 잘 안 먹어요.
내가 언제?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음악 공부를 계속해서 그 프로듀서가 되는 게 자기 꿈이기도 하고 또 저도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고요. 그리고 비투비 내에서는 형들 말 잘 듣고 또 일단 애가 고집 세고 그 성격이 약간 굉장히 욱하는 게 있어서 그런 것들을 잘 컨트롤을 잘 하면서 비투비에서 꼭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이면서 사랑받는 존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들에게.
성재야, 자주 만나지는 못해도 또 TV 통해서 매스컴 통해서 너 모습 잘 보고 있어. 지금까지 한 것처럼, 그리고 주변에 너를 응원하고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팬들도 많고 가족들도 있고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마음속에 담아두고 앞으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현식아, 안녕. <clears throat> 아, 엄마 떠나서
벌써 울컥하셨다.
씩씩하게 잘 해내고 있어서 너무 고맙고, 현식이 힘들 때 엄마, 아빠, 형이 현식이 옆에 있다는 거 잊지 말고 언제든 힘들 때 얘기해줘. 그리고 네가 지금 정말 하고 싶은 일 하니까 하면서 네가 행복한 게 엄마가 가장 행복한 일이고, 언제나 엄마한테 넌 최고의 아들이야. 사랑해. 빠이빠이.
형섭아, 너를 낳은 걸 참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 힘든 일이 있었는데도 그래도 그 긍정적이고 너의 그 집념으로 네가 이렇게까지 한 게 너무 고맙고, 좀 다른 사람한테도 행복한 그 해피 바이러스를 많이 퍼뜨리기를 바래. 그래서 너를 보면 좀 다른 사람들이 많이 행복해하고 또 기뻐하고 희망을 갖는 그런 아들이 되기를 바래. 사랑하고 제발 건강하고.
자주 건강해요.
아무튼 고마워.
드린다고 했거든요, 어머니한테.
은광이네 어머니도 오실 것 같은데.
사랑하는 아들,
감정이 풍부하십니다.
엄마는 우리 은광이를 너무 사랑해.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연습생 시절을 생각하면 언제나 우리 은광이를 픽업할 때 아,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 하고 살얼음판을 걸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은광이를 볼 때 너무 행복하고 엄마에게 이런 행복을 가져다준 우리 은광이를 많이 많이 사랑하고, 엄마는 항상 은광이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응원하니까 우리 은광이 걱정하지 말고 또 마음에 속상한 일이 있어도 그것들을 항상 승화해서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주기를 바랄게. 은광아 사랑해.
오케바리.
민혁아, 어머, <laughs> 왜 이러냐. 엄마 너 이렇게 이름만 불러도 가슴이 떨리고 설레이고 어릴 때부터 너무나 기쁨을 많이 줬던 우리 민혁이기 때문에 늘 감사해. 엄마 아들로 태어나 준 걸. 힘든 과정 잘 견뎌서 여기까지 왔고, 그래서 엄마는 늘 자랑스럽고 또 앞으로 더 잘 될 거를 엄마 믿고 있어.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그리고 멤버들 간에 서로 우애 있게 정말 가족처럼 제2의 가족이니까 행복하게 그 시간 시간을 잘 보냈으면 좋겠어. 그리고 민혁이 알지? 엄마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늘만큼 땅만큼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 민혁아. 그리고 <laughs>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연락 너무 안 해서 <laughs> 엄마 가끔 카톡 보내고 그러는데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좀 자주 다쳐서 엄마 걱정하거든.
네, 잘 드려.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좀 격한 거 많이 하고, 또 아크로바틱 재주다 보니까 자꾸 보여주는 기회도 많고 이런데 늘 조심하고 건강이 최고니까 그렇게 하고, 늘 엄마가 뒤에서 지키고 있으니까 든든한 백이라고 생각하고 힘내서 앞으로도 계속 화이팅! <laughs>
일훈아, 다른 엄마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다 우시는 것 같은데, 난 그러기 싫어. 엄마가 일훈이가 그 연습생 때 그 발이 퉁퉁 부어서 엄마가 그 물집을 같이 짜주면서 정말 발바닥이 하얗게 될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도 항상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그랬잖아. 그런 거 마음고생 다 이기고 지금까지 왔고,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건 아무리 바빠도 어차피 네가 선택한 길이고 앞으로 계속 가야 할 길이므로 꼭 그 곡 만드는 거, 가사 쓰는 거 게을리 하지 말고 꼭 뭐 미래를 위해서 저축한다 생각하고 지금 좀 힘들어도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사랑한다. 그리고 열심히 해. 파이팅.
Hi 동건, 크리스마스와 새해에 엄마 아빠가 동건을 볼 수 없어서 섭섭하지만 열심히 활동하는 걸 보면 행복하고 자랑스럽다. 시카고에 있는 친구들과 모든 식구들 그리고 교인들이 비투비를 위해서 많이 응원하고 사랑하고 있으니까 항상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2013년도에는 BTOB 한 멤버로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라고 모든 BTOB 리더 은광이를 비롯하여 모든 멤버들에게 즐거운 성탄절 보내고 새해에는 많은 축복 받기를 바라고 많이 사랑한다.
너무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I love you, 케니야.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우리 동건의 전영이 형은 또 이렇게 한번.